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을 도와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리얼 취업 스타 이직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회사에서 받는 것보다 우리가 항상 기대치가 이따만치 크잖아요. 그 이유가 뭘까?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기대치를 항상 회사는 못 미쳐 라는 거에 대한 말일 수도 있어요. 그 말이 그 말이죠. 사실 인간 본성에 대한 얘기도 해요. 왜냐면은 똑같잖아요. 우리도 똑같아. 다 화장실 들어갈 때나 나올 때 마음 다르죠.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필요로 할 때는 뭐든지 다 줄 것처럼 얘기하고 주지만 필요가 없어지거나 상대가 옵션이 별로 없다고 느껴지면 뭐 내가 왜 이렇게 되는 거죠. 솔직히 우리도 그렇잖아요. 그죠? 저도 그래요. 네. 그게 사람 마음인 거고, 물론 그거 마음 가는 대로 막 하면 이제 <laughs> 굉장히 관계가 껄끄러워지니까 받을 게 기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해주기도 하고, 아니면 사회가 좀 더 잘 되기를 바라긴 마음에서 되게 막 선한 마음에서 기부를 하기도 하고 하지만 회사랑 월급쟁이의 관계는 그런 게 껴들 여지가 <laughs> 별로 없다. 돈을 주고 노동력과 시간을 받고 요거거든. 그죠? 근데 왜 그러냐? 사실은 회사가 사람을 뽑을 때 어떤 기대를 할 것 같아요? 회사가 사람을 뽑을 때 기대는 사실은 공고를 보면 됩니다. 이직할 때는 더 자세하게 보셔야 됩니다. 신입 공고는 돌려막기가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컨설팅을 해봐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짝살짝 바뀌기 때문에 매번 매번 분석이 계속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내 경험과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경험과 어떤 게 핏이 맞는 건지를 일일이 다 따져봐야 돼요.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경력직으로서 이직을 한다고 하면 진짜 공고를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돼요. 진짜 가고 싶은 회사라고 한다면. 그리고 그거에서 진짜 하나하나 단어들을 다 분석을 해야 돼. 안 그러고 제일 좋은 건 사실 그 경력직 이직 공고 낸 사람 다이다이 떠가지고 실제로 그렇게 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. 그쪽 팀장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필요하신 겁니까? 막 커피 한잔 하면서 이게 제일 좋긴 하지. 왜냐면 그 의도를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. 하지만 대부분은 다 공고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공고에 있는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회사를 다 다녀봤더니 진짜 솔직히 국내, 외국계, 대기업, 이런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아. 100% 거기다 써놓은 거에 플러스 20%를 원해요. 더 많이 원한다고.
공고에는 이만큼 썼지만 넌 이걸 더 해야 되겠어. 이렇게 하는 거지. 아니면은 이 일이 갑자기 수명 업무가 떨어졌는데 이것까지 해야겠어. 이런 식으로 계속 일이 늘어나요. 예. 그리고 일을 잘하면 잘할수록 더 많이 <laughs> 더 많이 주죠. 예. 아름다운 그런 현상이 일어나죠. 어, 그리고 이거를 이제 회사가 그렇게 막 기대를 하잖아요. 120%를 해내기를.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우리가, 아, 일단 거기서 일단 빈정이 상하는 거지. 아? 이게 뭐야? 잠깐만, 나는 100%, 이게 100%라고 생각하고 이만큼 돈을 받겠다고 해갖고 왔는데 이걸 더 요구한다고? 이렇게 되니까 이제 약간 빈정이 상하는 거고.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 특정 직군을 제외하고는 연봉 인상률이 인플레이션을 감안하고서라도 굉장히 턱도 없이 낮은 경우가 태반입니다. 우리나라 특히 제조업이 많죠. 제조업은 더 그래요. 아, 하이닉스 막 보너스 엄청 터졌다 이런 얘기 막 예전에 나왔었죠. 그게 나온 이유가 사실은 그게 되게 드물기 때문이야. 그 드문 케이스고, 왜냐면 그리고 SK로 그 합병이 되면서 또 이렇게 도닥도닥 해줘야 되는 이유도 있었고, 그죠? 그때 또 마침 또 대박 나기도 했었고 하니까 그렇게 터지는 거지 보통은 안 터져요. 예, 이번에 <laughs> 뭐 반도체 경기 죽었으니까 이번에 또 박살 나겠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반적인 현상인 거예요. 인상률은 그렇게 막 높지 않아요. 특정 직군들은 물론 굉장히 높죠. 뭐 영업 아니면 뭐 트레이딩, 뭐 컨설팅 이런 데는 되게 높아요. 근데 거긴 뭐냐? 하는 만큼 가져간다. 즉 올해 인상률이 200%가 됐다가 다음에는 마이너스 150%가 될 수 있는 직군이다. 왜냐면 하는 만큼 가져가니까. 내가 아파가지고 뭐 3개월을 일을 못했어. 아픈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이 직군은. 왜냐면 하는 만큼 가져가니까 눈에 불을 켜고 막 눈이 시뻘개질 때까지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막 건강이 계속 해쳐져가지고 좀 많이 봤습니다. 네. 그런 분들은 또 갑자기 또 이제 3개월 일을 못했으니까 갑자기 또 확 떨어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롤러코스터 타는 거지. 아. 근데 어쨌든 인상률이 높지 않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은 잡아놓은 고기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이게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. 연애할 때 있잖아요. 연애할 때. 연애할 때 막, 하, 내가 뭐든지 다 해줄게 막 이런 사람보다, 아, 막 한 번씩 챙기고, 막 이런 것도 돌잖아요. 막 한 번씩 챙겨야 된다. 뭐 답장은 뭐 1초 만에 바로 답장하면 안 되고, 막, 5분 기다렸다가 해야 된다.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. 회사도 똑같아요. 만약에 들어갔는데 안 튕기고 얘가 계속 다녀. 그러면은 잠깐만, 인상률? 어이, 뭐 굳이 뭐, 야, 내가 한 1, 2% 올려줄게. 아, 그래, 그 정도는 먹고 살만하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완전 똑같아요.
회사도. 근데 또 <laughs> 이직한다 그러잖아요. 그럼 갑자기 역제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것도 똑같잖아. 갑자기 이게 막 연인이 내가 막 떠난다 그러면은 막 잡고 싶고 막 이러잖아. 우리 헤어져 이러면은 느슨해진 연애 관계에 긴장감을 불어넣어 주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왜 그러냐면은 잡아놓은 고기에는 더 이상 먹이를 주지 않는다. 요 마인드. 아주 아름다운 마인드. 물론 이거에는 조금 더 복잡한 얘기가 있습니다. 위에 이제 임원들 입장에서도 임원들 입장에서의 <laughs> 임원들의 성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비용 최소화예요. 그거는 어느 임원이라도 똑같아. 비용 최소화, 매출 최대화, 순이익 최대화. 뭐 보통 이런 거야. 그러면은 비용 최소화가 뭐야? 제일 쉬운 게 뭐야? 인건비지. 인건비는 최소화하는데 그리고 코스트. 뭐 그 인간들이 그 쓰고 다니는 돈들을 최소화하는데 근데 인간들은 불만이 없게 <laughs> 관리를 해야 되고, 그 인간들은 또 성과는 엄청나게 내야 되고, 막 이런 그 어려운 과제를 준단 말이에요, 임원들한테. 뭐, 임원들 입장에서 내가 막, 리스크 지고, 막, 하, 인상률이 막 이거 가지고 먹고 살게만 하겠냐. 지금 집값이 얼만데, 10%씩 올려야지. 이런 얘기 할 수 있겠냐고요. 자기 모가지 날아가는 거지. 응, 똑같아요. 응. 우리도 아마 그렇게 되면 똑같을 거예요. 당연하지. 그러니까 이게 이직을 할 때, 왜 이직에 이제 보통 결심을 하게 되냐면, 저 같은 경우에 이랬어요. 엑셀을 딱 열고 연봉 인상률을 딱 적용을 해서 연봉을 쫙 깔아봤지. 정년퇴임 할 때까지. 좋은 회사였기 때문에 정년퇴임은 100% 할 수 있었어요. 제가 뭐 거기서 또 그렇게 엄청 사고치고 이렇지도 않았기 때문에. 뭐 나름 잘했어요. 아무튼 근데 아니, 잘한 정도가 아니라 씨. 아니, <laughs> 아무튼 근데 그거를 아구 회사도 잘해줬지. 아무튼 근데 딱 이 내가 정년퇴임했을 때 그 연봉이, 그러니까 물론 뭐 중간에 뭐 임원 승진이 있다든지 뭐 이래가지고 갑자기 팍팍 뛰고 이럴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저는 되게 보수적이거든요. 그런 걸 할 때는 사업 개발할 때 그런 보수적으로 평가를 해야 돼. 딱 봤을 때. 근데 연봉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그 연봉 인상률이 나이 들수록 점점 줄어드는 거 아시죠? 이렇게 줄어들어요. 왜냐면은 젊은 사람들은 여기저기 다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나이가 들수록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지. 이거 근데 생각 바꿔야 돼요. 요새는 진짜 40대 이후도 굉장히 많이 이직을 합니다. 저도 많이 봤고요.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딱 찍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, 숫자가. 그래갖고 저도 이직을 딱 결심을 하게 됐거든요. 여러분도 생각은 한번 해보셔야 돼요. 내가 이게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정신없이 일에 치다가 막 오 하다가 시간 지나가지고 아 하고 한숨 쉬고 딱 봤는데 연봉이 숫자가 왜 이래 이럴 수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내가 알고 대비를 하는 거하고, 아 그래 내 연봉이 이 정도인데 그래 나는 뭐 연봉 뭐 욕심은 안 부리겠다. 나 이 회사 진짜 좋고 진짜 내가 편하게 다닐 수 있고 되게 우리 사람들도 너무 좋고 내가 지금 여기서 커리어 차 쌓는 것도 좋아. 이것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. 근데 내 연봉 인상률은 이 정도니까 한 5년 뒤에 10년 뒤에는 이 정도까지 받을 수 있겠구만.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이거 조금 필요하십니다. 네. 그리고 뭐 그렇게 생각, 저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겠죠. 10년 뒤, 이게 뭐야? 에게 이게 뭐야? 이러면은 이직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. 네. 오늘은 약간 중구난방 느낌이 있는데 왜 회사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많이 안 주냐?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. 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안 되셨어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